안녕하세요. 개발자 토미입니다. 오늘은 고속 역 제곱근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이건 알고리즘의 일종으로 이름 그대로 양수 x에 대해 역 제곱근인 루트 x 분의 일을 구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개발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개발자 존 카맥이 퀘이크 쓰리에 적용한 사례가 유명합니다. 당시 천구백구십구 년 존재하던 씨피유는 펜티엄 쓰리가 최신이었는데 일 세대 펜티엄 쓰리는 무려 이백오십 나노미터 공정으로 현재 씨피유하고 성능이 월등히 차이납니다. 그때 당시에도 굉장히 고사양의 씨피유였기에 이것마저도 잘 사용되지 못했습니다. 퀘이크 쓰리의 특징이 쓰리디 조명 처리가 가능하다는 것인데 보통 빛이 이동하면 입사각과 반사각이 생깁니다. 이 과정에서 법선 단위 벡터를 사용하여 삼 차원 벡터의 크기를 유클리드 norm으로 정하는 단위 벡터를 구하는데 역제곱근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빛은 한 곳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죠. 여러 방향에서 이동할 것이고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초당 수백만 번의 연산이 필요하거든요. 당시에 씨피유가 실수 처리 능력이 정수 처리 능력에 비해 굉장히 뒤처져 있었어요. 우리가 정수끼리 더하는 것보다 소수끼리 더하는 게 더 힘들잖아요. 서- 컴퓨터도 그게 똑같이 힘들거든요. 게다가 컴퓨터는 나눗셈이란 제곱근 연산도 아주 느렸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쓰리디 게임은 자유도를 제한하거나 조명 효과를 포기했어요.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 퀘이크 쓰리에서 최초로 쓰리디 게임에 조명 효과를 입히게 됩니다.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당시의 씨피유로 역제곱근 연산에 초당 수백만 번을 하는데 육십 프레임이 뽑힌다? 그야말로 혁명입니다. 이 알고리즘은 기존 역제곱근 연산보다 무려 네 배나 빠릅니다. 정확도는 어떻냐고요? 정확도는 오차율이 무려 약 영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영 점 영일의 역제곱근이 십 점 영인데 이 알고리즘을 사용하면 구 점 구팔이오이이를 반환합니다. 빠르기도 한데 정확도가 매우 높아요. 아니, 도대체 무슨 알고리즘을 사용했길래 이렇게 빠르고 정확할까요? 제가 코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퀘이크 쓰리에 들어갔던 코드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이 코드는 현업 개발자도 이것만 보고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특히 저 what the fuck 이 있는 줄의 코드는 무슨 의미로 들어간 코드인지 설명을 안 들으면 아무도 몰라요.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까보면서 이 알고리즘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ng i float x to y float three halves 이런 것들이 뭐냐면 변수예요. three halves는 정확히 말하면 상수입니다. 변수는 변하는 수고 상수는 변하지 않고 일정한 값을 가지는 수죠. 그래서 i와 엑스 투, y는 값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에 값이 정의되지 않았고 three halves는 이름 그대로 이분의 삼인 일 점 오라는 상수를 갖는 겁니다. 아래 내려가면 엑스 투는 number 곱하기 영 점 오 에프라 돼 있네요. 이건 number라는 수를 영 점 오를 곱하여 엑스 투에 저장하겠다는 뜻입니다. 엑스 투라는 의미는 x를 이로 나눴다는 의미로 설정한 것 같네요. number라는 수가 앞으로 수학식에서 x로 표현되니 number는 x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y는 number, 즉 y에 number를 저장하겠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i는 어, 별, long, 별, 어, and, y? 라는 코드가 있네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y를 long 비트로 저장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제가 아까 실수 연산이 정수 연산에 비해 느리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실수를 당정 밀도로 표현하면 무조건 삼십이 자리 혹은 삼십일 자리의 정수가 됩니다. 자, 예시로 마이너스 백십팔 점 육이오라는 십진수를 당정 밀도로 표현할게요. 당정 밀도로 표현하면 sign, exponent 그리고 fraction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sign은 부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 비트로 저장하거든요. 영 아니면 일이에요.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전부니까요. 영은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사인 값은 일이 되겠네요. 그 다음 exponent는 지수를 의미하는데요. 무슨 지수냐면 이의 지수를 말하는 겁니다. 백십팔 점 육이오를 이로 나눌 때까지 나누면 이의 육 승 곱하기 일 점 팔오삼오일오육이오가 됩니다. 여기서 이의 지수인 육이 바로 exponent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음수 지수를 고려하여 지수에 백이십칠을 더합니다. 그럼 백삼십삼이죠. 이걸 이진수로 표현하여 exponent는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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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일이 됩니다. 총 팔 비트로 저장합니다. 그리고 fraction은 가수를 의미합니다. 아까 백십팔 점 육이오를 이로 계속 나눈 식에서 일 점 팔오삼오일오육이오 이 수의 소수 부분이 가수입니다. 그래서 이진수로 표현하면 일 점 일일영일일영일영일이고 수소 부분만 떼고 fraction은 이십삼 비트로 저장하니 자릿수에 맞게 영을 추가하여 일일영일일영일일이 됩니다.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백십팔 점 육이오의 당정밀도 표현은 일일영영영영 일영일일영일영일영일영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을 지수, m을 가수라고 가정하면 양수 x에 대해 long bit로 표현하면 x는 이의 이승 일 플러스 m이 됩니다. 여기서 양변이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하면 로그 이 x는 이 플러스 로그 이 일 플러스 m입니다. 로그가 뭐냐면 로그 xy라고 하면 x가 몇 번 곱해져야 y가 되는가를 나타내는 기호거든요. 로그 이 팔이라고 하면 로그 이가 세 번 곱해져야 팔이 되니까 로그 이 팔은 삼이 됩니다. 아무튼 저 식을 구하기 위해 i는 오, 별, long, 별, 어, 이런 식을 쓴 겁니다. i에다가 y를 long bit로 표현하여 저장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줄이 가장 문제죠. i는 영 엑스 오 에프 삼 칠 오 구 디 에프 마이너스 i는 한 칸 이동, 응? 이런, 이런 식인데 실제로 주석에도 what the fuck이라고 달린 만큼 많은 수학식이 생략된 코드입니다. 이것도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드릴게요. 먼저 가수 m의 범위는 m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 되겠죠? m은 소수 부분만 떼운 수니까요. 그러면 로그 이 일 플러스 m은 시그마 플러스 m에 근접하는 식을 만족하는 상수 시그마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로그 이 일 플러스 m 마이너스 m prime은 m 자연 로그 이 플러스 자연 로그 이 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때 값은 m은 자연 로그 이 분의 일 마이너스 일에서 영 점 영팔육공칠일삼이기 때문에 상수 시그마는 오차값의 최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그것의 절반이 시그마는 영 점 영사삼공삼오칠입니다. 수학식이 이해가 안 된다고요? 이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로그 이 일 플러스 m은 시그마 플러스 m에 근접하는 식을 만족하는 상수 시그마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식이 왜 필요하냐면 본격적으로 역제곱근을 구할 때 필요하거든요. 양수 x를 비트 엔엑스로 취급하면 엔엑스는 이의 이십삼 승 이 플러스 백이십칠 플러스 이의 이십삼 승 곱하기 m입니다. 여기서 우변에 있는 각 항에 시그마를 넣어주고 결합 법칙을 활용하여 식을 정리해주면 이의 이십삼 승 이 플러스 시그마 플러스 m 플러스 이의 이십삼 승 백이십칠 마이너스 시그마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까 로그 이 일 플러스 m은 시그마 플러스 m에 근접하다는 것을 알아냈죠. 그러면 이것의 근사값은 이의 이십삼 승 이 플러스 로그 이 일 플러스 m 플러스 이의 이십삼 승 백이십칠 마이너스 시그마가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제일 처음에 무슨 식을 구했죠?
로그 이 엑스는 이 플러스 로그 이 일 플러스 m를 구했죠. 그럼 또 다시 대입해서 이의 이십삼 승 로그 이 엑스 플러스 이의 이십삼 승 백이십칠 마이너스 시그마가 됩니다. 정리하면 엔엑스는 이의 이십삼 승 로그 이 엑스 플러스 이의 이십삼 승 백이십칠 마이너스 시그마에 근접하다는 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역 제곱근을 구할 거니까 엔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은 이의 이십삼 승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플러스 이의 이십삼 승 백이십칠 마이너스 시그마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 우리가 알아야 하는 설, 성질이 있는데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은 마이너스 이분의 로그 이 엑스가 성립합니다. 고로 이의 이십삼 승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은 이분의 이 이십삼 승 백이십칠 마이너스 시그마 마이너스 이분의 엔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의 이십삼 승 로그 이 엑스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플러스 이의 이십삼 승 백이십칠 마이너스 시그마는 이분의 삼 곱하기 이의 이십삼 승 백이십칠 마이너스 시그마 마이너스 이분의 엔엑스가 성립합니다. 여기서 이분의 삼 곱하기 이의 이십삼 승 백이십칠 마이너스 시그마를 십육 진수로 표현하여 영 엑스 오 에프 삼십칠 비 십이 육 마이너스 이분의 엔엑스가 됩니다. 최종적으로 엔엑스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은 영 엑스 오 에프 삼십칠 비 십이 육 마이너스 이분의 엔엑스에 근접합니다. 자, 그럼 코드를 다시 봅시다. i는 영 엑스에서 i가 현재 갖고 있는 수가 넘버의 long bit로 표현되는 수이니 우리가 구한 수학식을 i에 집어넣겠다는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호기심이 많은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i 화살표 일라는 식이 왜 이분의 x랑 같은 의미입니까? 이거는 이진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십진수로 이루어진 소수 영 점 일을 예시로 들면 소수점이 왼쪽으로 가면 나누기 십이 되고 오른쪽으로 가면 곱하기 십이 되잖아요. 그럼 이진수에서는 어떻게 써요? 이진수에서는 왼쪽으로 가면 나누기 이, 오른쪽으로 가면 곱하기 이겠죠. 여기서 i는 화살표 일은 숫자가 오른쪽으로 일만큼 이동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영 점 일이라 생각하면 영과 일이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여 영 점 영일을 만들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진수는 소수점이 왼쪽으로 가면 나누기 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숫자를 오른쪽으로 일만큼 이동시킨 것이 나누기 이를 한 것과 같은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의 엔엑스를 i는 화살표 일로 표현해 둔 겁니다. 여기까지가 역제곱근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이대로 사용해도 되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 상태면 오차율이 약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뭔가, 뭔가 이대로 쓰기엔 오차율이 애매하게 크죠. 그래서 뉴턴의 방법으로 한 번 더 보정하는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y는 별 float 별 i 라는 코드를 겨- 거쳐서 수를 다시 십진수로 바꿉니다. 그리고 y는 y 곱하기 쓰리 halves 마이너스 엑스 투 뭐 y 곱하기 y를 통해 최종적으로 역제곱근을 구하게 됩니다. 이 식도 설명해 드릴게요. 뉴턴의 방법이 미적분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겁먹을 것이 없습니다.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함수 에프엑스에 대한 엑스 제로, 에프엑스 제로에서의 접선 y는 f prime 엑스 제로 x 엑스 제로 플러스 에프엑스 제로 이라 하면 이 접선의 x절편은 엑스 제로보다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해에 근접한다는 내용이, 내용이거든요. 우리는 이 정도만 알면 돼요. x절편의 값이 엑스 제로보다 해에 근접한다. 그러면 방정식 에프와이는 영의 해가 루트 x분의 일이려면 에프와이의 식이 어떻게 됩니까? 에프와이는 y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함수 에프와이에 대한 와이 제로, y, 에프와이 제로에서의 접선은 z는 마이너스 와이 제로의 삼승 분의 이 와이 제로 제곱 분의 일 마이너스 x가 되겠고, 이것의 y절편은 영은 마이너스 와이 제로 삼승 분의 이 y 마이너스 와이 제로 플러스 와이 제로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와이 제로 삼승 분의 이 y 마이너스 와이 제로는 와이 제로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x가 되겠고, 그럼 이걸 다시 정리하면 이 와이 마이너스 와이 제로는 와이 제로 마이너스 x 와이 제로 세제곱, 여기서 이로 나누면 y 마이너스 와이 제로는 이분의 와이 제로 마이너스 이분의 엑스 와이 제로 세제곱이 되겠죠? y는 이분의 삼 와이 제로 마이너스 이분의 엑스 와이 제로 세제곱이 되니까 y절편 y, 와이 원은 와이 제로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x 와이 제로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와이 원의 방정식 fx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은 영의 해에 근접하는 값이 되겠죠. 그래서 코드를 다시 보면 y는 y 곱하기 에서 쓰리 halves는 상수 영, 일 점 오를 의미한다고 하였고, 엑스 투는 x를 이로 나눈 값이라고 했죠.
그래서 코드가 이런 식으로 나온 겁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오차율이 영 점 일칠 퍼센트의 역제곱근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코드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세요. 여기서 핵심은 로그 근사값을 구하는 i는 영 엑스 오 에프 코드잖아요. 여기서 실수의 연산이 전혀 없고 나눗셈, 제곱근 연산도 없어요. 대단하지 않아요? 컴퓨터 입장에서는 i의 소수점을 옮기고 뺄셈만 했을 뿐인데 역제곱근의 근사한 값을 계산하는 겁니다. 물론 같은 해에 R squared 에스에스라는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한 역제곱근을 구하는 알고리즘이 개발됐어요. 그런데 이- 그건 지피유에 특화된 연산입니다. 지피유가 언제 나왔냐면 천구백구십구 년에 나옵니다. 그 시절에 지피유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됐겠어요. 오늘 영상 보시고 개발자를 꿈꾸는 학생이시라면 수학의 중요성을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현업에서 수학을 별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수학이 많이 들어가고 여러분이 더 높은 지위의 개발자가 되려면 수학을 못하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질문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해드릴게요. 저도 아직 자연 로그도 안 배운 학생인지라 답변을 못해드릴 수도 있지만 최대한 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